제12기 지지옥션배 신사 대 숙녀 연승대항전. 최호철 선수와 김수영 선수 간의 대국 함께하고 계십니다. 일단 흑이 사는 데는 지장이 없겠고요.
네, 아까 그렇게 됐고요. 최호철 선수가 몰아버렸어요. 뭐 이거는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거 몰고 이렇게 따서 뭐 이걸 몰아서 여기 뛰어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돼서 끝내기 바둑인데 흑이
30초. 하나, 둘, 셋.
승률이 53% 정도. 그러니까 그 김수영 선수는 아주 잘 됐죠.
네. 백이 쉽게 두었으면은 승기를 잡은 상황에서 두 점이 갑자기 잡혔거든요.
그러면 <laughs> 요석이 잡혔으니까 이 세력이 괜히 멋쩍어 하지 않습니까? 여기서는 이제 이거 두면 이런 형태가 될 것 같아요. 여기 두고 상변 넘어가는 것도 크고. 근데 뭐 흑은 이거 뭐 똑같군요. 이걸 두나 안 두나 이거 두면 네, 후수가 되니까 그냥 잡았어요.
흑이 대위기에서 오히려 득을 보면서 형세는 흑 쪽이 약간 기분 좋은 가운데 끝내기가 진행되겠습니다.
거기는 아닌 것 같은데요. 최호철 선수가 이거 뻗으면 이거 다 공배예요.
중앙 쪽을 백이 한 칸 뛰는 게 좀 두터웠죠. 흑이 먼저 늘어간다면 중앙 쪽에 백집이 거의 안 나겠는데요.
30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지금 중앙을 뻗느냐 젖히느냐를 봐야 돼요.
선수를 잡겠다는 뜻으로 보여집니다.
아, 그냥 이렇게 막아버렸군요.
하지만 큰 차이는 아닌 거죠.
마지막.
그렇죠. 지금 뭐 미세한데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좀 전에 이거 막은 수는 인공지능은 이렇게 젖히라고 되네요. 이렇게 해서 따내면 이렇게 뻗고.
아, 네. 그것도 참 두고 보니까 좋은 수네요.
지금 둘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몰아야 되는데.